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이고요. 아, 그동안 제가 이제 벌써 사백구십육 강째잖아요. 어, 제가 이렇게 강의하는 거에 대해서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제가 사례할사를 준비했고, 또 제 강의하고 나서 보면은 또 저에게 답글을 올려주셔서 제 강의에 응해 주셔서 또 응할응을 준비했고, 또 제가 세자를 준비하면서 세자 이상으로 가지 뻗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가지지 이 세자를 준비했답니다. 그러면 처음 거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이거는 사례할 사. 자, 이 사례할 사는 뒤에 동그라미 친 부분은 쏠사예요. 왜 무슨 사격 할 때, 발사 뭐 이럴 때. 그러면 일단 이 사례할 사자를 먼저 이제 들어가는 한자를 보면 감사, 뭐 사과하다, 뭐 사은회, 뭐 사절, 뭐 사절이라는 거는 여기다 이제 끊을 절자 써서 이 글자의 뒤에다가 끊을 절자 써서 이렇게 쓰면은 하나의 이제 단어가 돼서 사양하에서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런 뜻에서 사절, 뭐 사절한다, 뭐 신문사절 뭐 이럴 때. 그러면은 이 뒤에 동그라미 친 부분이 이제 쏠사인데, 쏠사가 원래 본자가 어떻게 생겼냐면 몸신 옆에 화살시가 있어요. 이렇게. 자, 화살시가 있는데 이 뜻이 뭐냐면, 그러니까 화살이, 내가 지금 화살을 쏘려고 해요. 이 화살이 내 몸에서 떠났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전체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뭐냐면, 그러니까 활을 이렇게 쏘아 버리듯이 내가 이제 활을 쏘았어요. 그러면 뭐냐면 이 말을 딱 잘라 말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신문 사절한다. 그러면 거기서 아, 좀 더 보게도 해달라, 뭐 일 년만 더 보, 보게 해달라, 뭐 이렇게 더 봐주십사 하고 했을 때 딱 잘라 말하듯이 이제 한다 이런 얘기인데, 근데 나중에 이 사절이라는 뜻이, 이제 아까 사절 이런 뜻이 원래는 이 사례할 사자가 사절한다는 뜻인데 나중에 사례한다는 뜻으로 또 뜻이 이제 뒤집어서 바뀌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사례한다는 거는 우리가 왜 음, 무슨 선거 이렇게 나오면은 선거 철에 보면은 당선됐다. 선거 끝나고 나면은 이제 투표하고 나서 당선된 사람이 당선 사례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니까 당선된 것을 감사, 감사해서 예를 갖춰서 이제 인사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글로나마. 그런 것처럼 지금은 우리가 사례 한다는 거는 말로써 감사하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그전에는 원래 사절이라는 뜻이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중히 내가 이거 안 하겠다, 사양한다는 뜻으로 썼는데 지금은 감사하다는 뜻으로 더 많이 쓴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딱 봐도 몸신 이미 뭐 우리 다 아는 글자고, 그죠? 이거는 더 설명할 게 없네요. 자, 응할 응. 이 응할응이 이제 들어가는 걸 보면은 응답하다, 응원하다, 응모하다, 응시하다, 응용하다, 응급 환자할 때 쓰는데, 이제 이 제가 동그라미 친 이 부분을 보면은 음, 그 자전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매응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매응을 원래대로 또 쓰면은 사전에서 쓰려다 보면 여기다 이렇게 세조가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이게 이제 매응이에요. 근데 이것도 매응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를 먼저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뭐냐면, 그 요거는 이제 집이잖아요. 집. 이 그 바위집에서 요 사람인, 사람이 그다음에 새추예요. 사람인하고 새추가 결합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기에서 새추라는 거는 지금 매, 이 자체, 자체가 매응이니까 매, 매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 매를 갖다가 안고 있는 모양이다. 사람이 집에서 매를 안고 있는 모양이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요 글자 자체의 뜻이. 그래서 고려시대 같은 경우에는 응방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매를 관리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훈련도 시키고 관리하는 게 그 응방이라고 있어요. 그럴 때 매응자, 이제 이걸 쓰죠. 매응자. 매응은 지금 이렇게 쓰지만은 요렇게도 매응이다 이런 얘기인데, 요거만 놓고 보면은 집에서 사람이 매를 안고 있는 모습이다 이러는데, 매가 꿩을 잡아 자기 주인한테, 주인의 마음에 따른다. 그러니까는 이렇게 가끔 가다가 저 몽골 쪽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매와 관련된 매로 사냥하는 거 보면은 이제 뭐 이렇게 휙 휘파람 불고 매를 놔주면은 가서 뭘 먹잇감을 갖다가 딱 물어봐요. 그러면은 이제 그 주인의 마음에 이제 흡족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고기 덩어리가 딱 다 주면은 그 매가 막 그 고기를 뜯어먹고 뭐 이런 장면이 이제 가끔 가다 이게 보여요. 이제 그런 것처럼 이거는 응한다는 거는 매가 그 사람의 마음에 응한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매가 이제 막 예를 들어서 꽁을 이제 잡아왔어요. 그럼 자기 주인한테 꽁을 줘요. 그러면 그 주인의 마음에 자기가 응한다. 아, 저, 저 꽁 좀 너가 잡아와 하고 휙 하고 이제 그 훈련을 딱 시켜놓으면 그 꽁을 잡아갖고 오면은 그 매 입장에서는 주인의 마음을 응했다. 마음에 응했다 해서 응할응자에 여기 마음심이 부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가지지. 가지라는 거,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금지옥엽 아니면 동근연지. 그러니까 동근연지라는 거는 동, 뭐가 같아요? 뿌리, 뿌리 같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연, 붙어있다 이거지. 연달아 있다 이거예요. 뭐가? 가지가 연달아 있다. 동근연지. 그러니까 여기서 동근이라는 건 이제 부모를 말하는 거고, 연지는 이제 형제 자매를 말하는 거죠. 뿌리는 같아. 그러니까 우리 형제 자매들이 부모님은 같아, 같고, 그 다음에 이 가지가 이렇게 쭉쭉 뻗어 있듯이 이제 형제 자매들이 여럿 있는 걸 이제 말하겠죠. 근데 뭐 여럿이든 한 뭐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여기서 연지라는 거는 이제 형제 자매를 말하고 동근은 이제 부모를 말하는 거다. 그러면 이 가지지라 그랬으니까 나뭇가지니까 당연히 나무목이 나와 있는 거고, 옆에 이렇게 생긴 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지탱할 지 그러잖아요. 그죠? 그럼 지탱할 지 같은 경우에는 음을 빌려준 역할도 있지만 그 굵은 줄기의 가지가 그 굵은 줄기에 의지하는 거예요. 지탱한다. 그러니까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굵은 줄기를 기준으로 하면 가느다란 가지는 이 굵은 줄기에 지탱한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가끔 산에서 내려올 때 보면 약간 가파른 경사가 있다 그러면은 옆에 나뭇가지 같은 걸 딱 쥐고 나오잖아요. 이렇게 쥐고 이제 미끄러지지 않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오잖아요. 그죠? 그럴 때 요 지탱한다는 거는 요거 나무 가지를 말하는 거고, 손, 손으로 나뭇가지를 딱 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지금 나무목이 추가돼서 가지지라고 이제 그, 그 한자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서는 지탱할 지다. 그래서 우리가 한자를 이렇게 딱 봤을 때, 아, 이거는 이게 없어도, 그러니까 나무목이 없어도 지고 있어도 지고, 그러니까 전형적인 형성 문자이기도 하면서 또 이런 거는 어, 회의 문자로도 얼마든지 충분히 이제 그 설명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자를 이렇게 놓고, 놓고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제 이걸 그 세자를 정한 거는 이제 감사해서 제가 제 그 이 채널을 시청해 주시고 그래서 감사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강의하는 거에 대해서 답글을 이렇게 어 너무 좋은 말씀 많이 써주셔서 네, 감사, 그것도 감사하고 제 강의에 응하신 거잖아요. 그 다음에 가지뻗기를 이렇게 쭉쭉 이제 한자, 지금도 가지지 하면서 동근연지, 금지옥엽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사자성어도 이렇게 귀에 익숙한 사자성어도 들리잖아요. 그죠? 그럴 때 하나씩 또 짚고 넘어가고. 자, 앞으로도 제가 계속 이제 이렇게 가지뻗기로 어, 한자 삼락 계속 이어서 나갈게요. 자, 지금까지 한자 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자, 십일월 일일, 십이월 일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